안녕하세요. LFG 포탈팀 소속 헤이트 이예훈 선수라고 합니다. IGL을 맡고 있습니다.
감시자 포지션을 맡고 있는 썬데이라고 합니다.
막내 두 명이서 좀 분위기 담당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팀 분위기 자체는 되게 좋고,
대신 스크림 성적은 저희가 만족스럽진 못하지만 하면 할수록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이제 스트리머 팀이 이제 IM이라고 있는데 저희는 이제 프로를 하고 있으니까 면모를 조금 보여야 돼서 이제 스트리머 팀은 꼭 이겨야 되지 않나 좀 싶습니다.
디플러스 기아에 두 번 연속으로 지고 결승전에서 졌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또 디플러스 기아를 크게 이기고 싶다는 마음이 있습니다.
신인 선수 애쉬가 아닐까 좀 생각이 드는데요. 또 좋은 퍼포먼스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
사실 모든 팀원이 다 핵심 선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농심이랑 이제 마루라고 좀 생각이 드는 게 제가 또 이제 신인 선수들을 좀 잘 패거든요. 아마 그 친구들도 이제 저를 만나면 좀 힘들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
농심 같은 경우에는 신인들이니까 조금 긴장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해서 원래 준비했던 플레이들이 제대로 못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긴 합니다.
응원해 주신다고 하니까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꼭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려서 우승하는 모습까지 꼭 보여드리겠습니다.
공식적인 이런 대회 자리에서 여러분들께 다시 인사드리려고 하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